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의 미국 대표단 소속 고위 관리가 코비드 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던 총리가 백악관 회의를 위해 워싱턴 디씨로 돌아갈 때 그녀의 가장 가까운 보좌관 중 한 명인 크리스 시드 외무부 국장이 코비드 십구에 대해 양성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드 외무부 국장은 가벼운 증상이 있으며 미국의 요구사항에 따라 샌프란시스코에서 오 일 동안 격리됩니다. 그는 일요일 밤까지 여행 내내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던의 수석 공보 비서도 경미한 증상을 보이며 피씨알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총리를 만난 후 코비드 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지 하루 만입니다. 아던 총리는 수요일에 조 바이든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을 만나기 전 월요일에 대표단과 함께 워싱턴 디씨로 향합니다. 사모아는 중국과 논쟁의 여지가 있는 협정에 서명한 가장 최근의 태평양 섬 국가가 됐으며 이 지역에서 초강대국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데 대해 뉴질랜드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또 다른 태평양 섬국가 사모아와 거래를 성사시켰으며 광범위한 경제 보장을 제안하며 태평양 지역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뉴스허브가 입수한 유출된 초안은 중국이 법 집행, 빈곤 감소, 해양과 그 외 여러 가지들을 태평양 국가들과 협력하기를 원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태평양의 전통적인 동맹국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호주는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으며 페니 웡 신입 외무장관은 지난주에 피지에 파견돼 그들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외무장관의 임무는 결실을 맺은 것 같습니다. 피지는 지난주 초 뉴질랜드가 합류한 미국 주도의 경제체제에 서명한 최초의 태평양 국가로서 서구와 동맹을 맺었습니다. 오클랜드 주택시장의 침체로 다섯 건의 옥션이 관심 부족으로 취소됐습니다. 이는 한 부동산 회사가 사전 등록자가 없어 입찰에 올라갈 예정이었던 전날 밤 주택 다섯 채의 옥션을 취소한 사례입니다. 옥션 취소는 주택시장이 둔화되어 판매 활동이 급감하고 집값이 떨어짐에 따라 주택 공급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부동산협회 알이아이엔젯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매매된 부동산은 사천팔백육십 가구로 연평균 삼십오 점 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전국 전체 매도희망 주택은 이만 칠천오십 가구로 칠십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부동산 사이트 원루프에 따르면 지난달 옥션에 나온 주택 중 이십삼 점 사 퍼센트만이 낙찰됐습니다. 반면 부동산 업체 바푸트앤톰슨은 지난주 옥션에서 백삼십일 채 중 이십오 채만 팔렸다고 매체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이 밝혔습니다. 금리 상승과 생활비 부담도 집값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관점입니다. 국민당은 주택담보대출 이자율이 오르면서 정부가 경제를 잘못 관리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에 국민당 주택 대변인 크리스 비숍 의원은 키위들이 매년 수천 달러의 주택담보대출금을 더 지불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숍 대변인은 중앙은행은 일 년 및 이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이자율이 내년에 육 퍼센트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하는 중앙은행의 최신 분석은 주택담보대출 보유자들에게 소름 끼치는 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키위들의 예산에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칠십만 달러를 빌린 가구는 연간 사만 이천 달러의 이자 비용에 직면하게 되며 이는 일주일에 팔백 불 이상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숍 대변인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이 신규 주택 보유자들에게 가장 큰 타격을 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키위들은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을 사는 것을 미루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키위들은 자동차, 의류, 전자제품과 같은 것의 약 십 퍼센트를 덜 지출했습니다. 식량, 연료, 주택담보대출금이 현재 수입의 점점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경제학자들은 지출을 줄이면 물가가 그만큼 빨리 오르는 것을 멈춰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좋은 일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또한 일부 사람들에게는 심각한 재정적 고통을 의미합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전자제품 판매가 십이 점 사 퍼센트, 자동차 판매는 오 점 오 퍼센트, 의류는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시기에 비해 카페, 술집, 레스토랑에서 십이 퍼센트를 덜 지출하고 있습니다. 에이엔제트의 수석 경제학자 샤론 졸러는 이러한 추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앞으로 몇 달 안에 일부 소매업체, 술집, 식당들이 폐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전기요금이 상승함에 따라 많은 뉴질랜드 사람들은 전기요금 절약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방을 나갈 때 스위치를 누르는 것이 시간당 몇 센트를 절약할 수 있지만 컨슈머 엔지 제품 테스트팀 리더인 제임스 르페이지에 따르면 엘이디 전구로 바꾸면 훨씬 더 많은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의 높은 초기 비용에도 불구하고 전구는 줄어든 전력 요금을 통해 신속하게 비용을 상쇄합니다. 컨슈머 엔지 테스트 결과 티비, 블루레이 플레이어, 홈시어터 시스템 등은 대기 모드에서 비용이 몇 센트밖에 들지 않는 반면 의류 건조기, 게임 콘솔, 세탁기, 전자레인지 등은 십이 개월 동안 십 달러 미만의 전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독일의 본 대학에서 행해진 이천십일 년 연구는 식기 세척기가 없는 가정은 식기 세척기를 가진 가정보다 설거지를 하는데 평균 두 배 이상의 물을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십구 원 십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이십칠 원 이십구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십 원 구십일 전입니다.